네, 4월 전국연합평가 미적분 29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29번은 그림과 같이 각 BAC가 3분의 2파이이고 AB가 AC보다 큰 삼각형 ABC가 있는데 BD하고 CD가 같은 길이인 선분 AB 위의 점 D에 대하여 CBD가 알파일 때 ACD는 베타라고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코사인 제곱 알파가 14분의 7 더하기 루트 21일 때 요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탄젠트 베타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그림에서 한번 봅시다. 자, 여기 알파라는 각이 있는데요. 자, 알파는 삼각형 어디를 보시냐 하면 D, B, C에서 여기 알파라는 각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 조건에서 BD하고 DC는 같다고 했어요. 자, 요 길이랑 요 길이가 똑같습니다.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네요. 그럼 여기도 알파입니다. 다음 외각을 이용해야 되겠지요. 알파, 알파 더한 게 여기 요각 2알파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네, 삼각형 A, D, C에서 보면 2알파하고 베타하고 3분의 2파이를 더하면 네, 2분의 파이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2알파 더하기 베타가 무엇이 되면 되는 걸까요? 자, 2분의 파이가 아니라 파이죠. 자, 2분의 파이가 아니라 삼각형의 세 각의 합 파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네, 2알파 더하기 베타는 3분의 파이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구해야 되는 게 탄젠트 베타이기 때문에 베타를 구해야 됩니다. 그럼 베타를 구하려면 어떻게 구해야 되나요? 베타는 3분의 파이 빼기 2알파 이렇게 구해야 됩니다. 그럼 구하는 목표는 탄젠트 베타를 구해야 되지요. 그럼 탄젠트 베타를 구하려면 탄젠트 3분의 파이 빼기 2알파를 계산하면 되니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탄젠트 2알파를 빨리 구하는 겁니다. 그럼 탄젠트 2알파를 구하려면 사인 2알파 또는 코사인 2알파 중에 구하면 되는데요. 문제 조건에 코사인 제곱 알파가 나와 있습니다. 자, 코사인 제곱 알파가 나와 있으면 이걸 이용해서 코사인 2알파를 구할 수 있습니다. 무슨 공식을 사용해야 될까요? 네, 코사인의 배각 공식을 사용해 주면 되겠습니다. 자, 코사인 2알파는 코사인 제곱 알파 빼기 사인 제곱 알파인데요. 자, 이미 코사인 제곱 알파는 값이 나와 있습니다. 14분의 7 플러스 루트 21이고요. 자, 사인 제곱 알파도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사인 제곱 알파는 코사인과 더해서 1이 나와야 되니까 14분의 7 마이너스 루트 21이 됩니다.
자, 이걸 계산해주면 네, 14분의 2 루트 21. 자, 약분해주면 7분의 루트 21이 코사인 2알파의 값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2알파에 대한 정보를 알아보기 위해서 자, 이런 직각삼각형을 그립니다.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 여기가 루트 21이 되겠네요. 자, 7은 루트 49니까 자, 이쪽이 루트 28이 됩니다. 그러면 탄젠트 2알파는 누구일까요? 자, 탄젠트 2알파는 밑변분의 높이니까 루트 21분의 루트 28. 자, 7로 근호 안을 약분해주면 루트 3분의 루트 4. 자, 탄젠트 알파 값이 나왔습니다. 자, 조금 더 정리하면 루트 3분의 2가 되겠습니다. 그럼 탄젠트 2알파가 구해졌기 때문에 자, 이 값을 데리고 가서 계속 계산을 이어가겠습니다. 자, 탄젠트는 덧셈 정리에 의하면 공식이 탄젠트 3분의 파이 빼기 탄젠트 2알파가 분자에 들어가고 분모에 1 더하기 탄젠트 3분의 파이 곱하기 탄젠트 2알파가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계산해 볼게요. 자, 탄젠트 3분의 파이는 루트 3이고 자, 탄젠트 2알파 아까 루트 3분의 2 구해놨는데요. 유리화도 해야겠어요. 자, 유리화해주면 3분의 2 루트 3. 다음 분모에는 1 더하기 탄젠트 3분의 파이는 루트 3이고 자, 탄젠트 2알파 여기는 유리화하지 않은 식 루트 3분의 2를 넣겠습니다. 그럼 계산해보면 분모는 1 더하기 2가 되고 분자가 자, 3분의 자, 루트 3은 3분의 3 루트 3이니까 3분의 1 루트 3. 자, 이걸 정리를 해보면 자, 분모가 3이 되어서 9분의 루트 3이라는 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54 루트 3 곱하기 탄젠트 베타는 54 루트 3에다가 9분의 루트 3을 곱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약분하면 6이 나와서 6 곱하기 3, 자, 18이라는 답이 나오게 됩니다.